뭐지?
<laughs> 눈치. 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플러스 진석훈입니다. 오랜만에 쌍둥이 컨텐츠 준비해봤습니다. 큐터스 듀엣프로 쌍둥이 유모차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시죠. 쌍둥이 유모차는 보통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로형이 있고 가로형이 있습니다. 오늘 리뷰하는 큐터스 듀엣프로 유모차는 세로형에서 디럭스 유모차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감이 좋고 핸들링이 좋고 서스펜션 잘 들어가 있고 대형 휠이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저희가 리뷰를 촬영한다는 건 그만큼 추천드릴 만하다라는 뜻인데, 일단 큐터스 듀엣프로를 추천하는 가장 큰 첫 번째 이유, 바로바로 가성비입니다. 왜냐? 쌍둥이 세로형 디럭스 유모차는 검색을 딱 해보시면 무조건 100만 원을 넘어갑니다. 근데 사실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디럭스 유모차면은 당연히 이제 휴대용 유모차, 절충 유모차는 비쌀 수밖에 없고 부품이 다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의자도 심지어 두 개야. 프레임은 더 무거워야 돼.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비싸지는 거죠. 쌍둥이 부모님들한테 세로형 디럭스를 많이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금액적으로도 너무 고가인데 이 쌍둥이가 아무래도 싱글 애기들보다는 외출을 그렇게 자주 하진 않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뽕을 못 뽑는다고 할까요? 좀 섣부르게 이제 먼저 추천드리진 않아요. 근데 큐터스 듀엣프로는 가격대가 100만 원 언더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너무너무 추천드릴 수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세로형 모델 디럭스 유모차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시트를 분리하게 되면 1인승 유모차죠. 그렇잖아요? 이것도 이제 빼고 이것도 빼면 1인승 유모차잖아요. 그래서 가로형 유모차들은 강제로 이제 그냥 두 개로 쓰는 거죠. 아니, 물론 이제 부가부 동키 모델은 다르지만 예외지만, 웬만하면 세로형 디럭스 유모차 모델은 이렇게 한 명만 데리고 나간다던가 이제 두 명을 데리고 나간다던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뽑았지만 하단 부분에 어댑터가 있어서 시트를 꽂아줄 수가 있고요. 지금 저희 매장에 전시되어 있는 모델에는 하이 어댑터가 빠져 있는데 원래는 여기 하이 어댑터까지 껴서 이제 시트를 더 높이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쌍둥이를 좀 더 여유롭게 태울 수가 있어요. 2인승으로도 쓸 수 있다. 그리고 꽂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각도 조절도 각각 좌석 3단계씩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단계로
저건 진짜 월미도 발키급인데? 각도가?
와우!
각도가 미쳤는데?
자, 그 다음에 쌍둥이 유모차의 공통적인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장바구니가 굉장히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 요즘 그게 유행이라면서요. 그 애계 육아. 그래서 뭐 다른 쌍둥이 유모차들도 특징이긴 하지만 반려견을 같이 키우시는 분들이 쌍둥이 유모차 같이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저희 한번 데려오셨는데 여기 밑에 강아지 딱 태우니까 중형견 정도만 되는 사이즈여도 충분하더라고요. 거의 기억나네요. 비숑이었는데 그때 고객님 잘 계신가요? 그 강아지 안부가 궁금하네요.
보고 계신가요?
그 다음에 가로형 유모차가 안 되는 시트 양대면 기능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래서 세로형 유모차들은 앞뒤 보기를 각각 시트를 모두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런 세로형 디럭스 유모차를 추천드리는 케이스는, 제가 쌍둥이지만 좀 더 갓난 애기 때부터 많이 외출을 해보겠습니다 라는 분들한테 더더욱이 추천드릴 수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 첫째 분이 등하원을 가야 되는데 둘째, 셋째가 이제 쌍둥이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데리고 나가야 된다. 이런 경우 너무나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사이즈도 이게 쌍둥이 유모차라서 보통은 이제 다른 시트가 좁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모델은 가로 34cm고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는 82cm 정도. 근데 만약에 굴곡을 따라서 간다고 하면 더 되겠죠. 사용기간은 각 좌석당 우리나라 KC 인증에 따라서 15km까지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큐터스 듀엣 프로를 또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 세로형 그 쌍둥이 유모차가 이 앞뒤 폭이 너무 길게 되면은 엘리베이터 뭐 요런 데에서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표기상 가로는 60cm, 세로는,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한번 길이를 재보면 뒷바퀴 폭은 59cm, 여기서 1cm를 앞바퀴부터 뒷바퀴까지, 바퀴까지 하면은 85cm인데? 오, 되게 양심이 있네요. 아, 근데 물론 이제 요 시트 뒷부분에 따라서 이제 더 늘어나겠죠. 이제 한 20cm 가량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한 1m 정도인 건데, 이게 세로형 쌍둥이 유모차에서는 꽤 컴팩트한 편에 속합니다. 보통 막 120 정도 되는 모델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길면은 엘리베이터 탔을 때 좀 민폐인 경우가 있는데, 너무 민폐일 정도로 길진 또 않다라는 게 큐터스 듀엣 프로의 장점이고요. 가성비가 좋은 모델을 보통 유모차에서 떠올리면 컬러가 블랙, 그레이 이렇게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큐터스 듀엣 프로는 이런 베이지 컬러가 있어요. 사실 가성비 모델들에서는 좀 보기 어려운 컬러죠. 그래서 컬러까지도 왜 이제 그냥 쌍둥이 유모차도 이렇게 컬러풀한 거 좀 사고 싶고 이렇게 예쁜 거 좀 사고 싶은데 다 블랙 그레이예요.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컬러풀하게 베이지 색깔 이쁘게 잘 나오고 그레이도 굉장히 예뻐요. 그 다음에 당연히 디럭스 유모차이기 때문에 폴딩은 휴대용 유모차들에 비해서는 좀 불편하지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접으실 때 하단부에 있는 좌석은 웬만하면 빼주는 게 좋습니다. 뭐 이게 빼는 게 어렵지가 않으니까 이 버튼 눌러서 위쪽 좌석도 빼주셔도 되고, 앞보기 상태로 돼 있으면은 있는 채로도 접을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접는 레버가 되게 독특하게 돼 있습니다. 이거 옆으로 보는 게 편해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손잡이에요.
짜자잔. 그래서 웬만한 그냥 디럭스 유모차 한 대거든요. 그래서 뭐 사이즈가 그렇게 부담되진 않고, 그 다음에 시트 하나만 더 두는 거죠. 그래서 뭐 가드를 뺀다 치면은, 그리고 물론 이제 요즘 디럭스 유모차가 굉장히 컴팩트하게 나오는 모델들도 많지만 그렇게 부담이 되는 사이즈는 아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접게 되면은 앞뒤 폭이 85cm, 높이가 44cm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귀찮지만 않으시면 시트 따로따로 두는 게 더 좋습니다. 컴팩트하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피는 거는 핸들 프레임을 그냥 들어 올려주시면 펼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꽂을 때는 가급적이면은 아랫부분 시트를 먼저 껴주시는 게 좀 더 편리합니다. 아까 제가 제 차 말씀을 드렸듯이 원래 여기 하이 어댑터가 있어야 되는데 저희 지금 진열되어 있는 거에 하이 어댑터가 빠져 있어가지고 이게 가까워 보이시겠지만 조금 더 높아집니다. 앉아서 다시 꽂아주고. <laughs> 눈치. 전국 어디서나 무료 배송 베이비플러스 전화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쌍둥이 유모차 순성 큐터스 듀엣 프로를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쌍둥이 유모차는 좀 보는 것 자체가 좀 자료도 많이 없고 이렇게 힘드실 수가 있는데, 영통 베이비플러스에 오시면은 다양한 쌍둥이 유모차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거나 한번 연락 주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디럭스 유모차가 금액대가 일단 너무 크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운데, 일단은 안정감 좋고 핸들링 부드러운 좀 그런 유모차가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순성 큐터스 듀엣 프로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디럭스 유모차다 보니까 뭔가 그 안정감 그런 게 되게 좋아요. 뭔가 묵직함. 핸들링은 좀 표현하자면 좀 묵직한 편이에요. 그 다음에 사실 디자인도 괜찮지 않나요? 디자인도 괜찮고, 사실 제가 뭐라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 바퀴가 약간 그 왜건 바퀴처럼 생겼단 말이에요. 뭔가 듬직하잖아요. 예, 어쨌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순성 큐터스 듀엣 프로 쌍둥이 유모차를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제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요즘에 김 PD님이 막 이렇게 컵 뭐 따뜻한 것도 이렇게 차도 좀 사주시고 이러고 있는데 목이 돌아오질 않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